23년 4월 27일 1땡 1111 11시 11분. 오늘은 효성첨단소재. 근데 이거는 비싸기도 하고 지금 장이 빠지는 추세니까 천천히, 지금 자리는 나쁘지 않아. 월봉에서 하단 막아서고 있고 주봉도 하단이 상승 마감하니 이 빨간색 21선에서 긍정적인 건 여기서 터치, 아니면은 여기서 터치인데 여기서 지금 상황으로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 해도 36만원 선까지 내려올까? 그래서 지금 이걸 보초병을 보내고 비싸잖아. 개인적으로는 3% 떨어질 때마다 한 주씩 띄엄띄엄. 아니면 더 천천히 사도 될 것 같으면은 5% 떨어질 때마다 한 주씩 띄엄띄엄. 아빠님이 물려있어. 물려있어. 바닥 찍고 올라오는 것 같아서 요 언저리에서 샀었는데, 이 언저리에서 근데 오메 데드크로스 나면서 저기 되네. 난 지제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봤거든. 그때 이러네. 주식은 어려워. 아, 어려워. 그래서 일봉을 봤을 때도 바닥을 이렇게 지지해주는 모습이고, 떨어져 봤자 일봉상으로 200일선. 이때 당시 200일선이 안 보이는구나. 만나서 200일선만 이탈 안 하면 이미 선이 우상승으로 향하고 있고, 살짝 뭐 일봉상으로는 200일선 지지, 주봉상으로는 야, 이거를 또 벽에 부닥치니까 21선, 60선을 못 넘고선 다시 두드려 맞아 내려오네. 외국인은 관심도 없고. 그래서 이거는 탄소섬유 증설 플랜트 본격 가동. 현재 탄소섬유 생산 능력의 영업가치 시총의 약 70%. 넘버 4 단계인 탄소섬유 증설 플랜트 지금 2,500톤 추가되는 거 지금 증설 중이지. 상호 가동에 이미 들어갔고 4월 초에 그 작년 6,500톤이 9,000톤으로 확대되었다. 작년에 9,000톤 확대되었다. 올해 2,500톤 더 붙어. 현재 가동은 80%. 5월 중에 풀가동에 진입할 전망이다. 규모가 늘어난 규모의 경제 효과와 그에 따른 고정비 절감 효과가 발생하며 탄소섬유 부문에서 4, 50억 수준의 증익이 발생할 전망. 여기 톤당 CAPEX는 1,876만원이야. 자본투자 비용, 운전자본 비용인데 1,876만원밖에 안 된다는 거지. 이건 기존의 2호기, 3호기 대비 20에서 40%까지 절감되는 코스트 다운할 수가 있으니 투자 경제성이 개선됐다는 얘기는 비용은 내려갔으니 그만큼 영업이익은 개선됐겠지. 생산 능력이 40,000톤 수준에 근접할수록 원가 절감 효과가 곡선상에서 가장 크게 발생하다. 40,000톤 수준에 접근할수록. 그에 따라서 단위당 원가 감소에 기인한다. 자, 이번 증설로 키로당 1에서 2달러 원가 개선을 전망하고 있는데 연산 약 9,000톤 정도를 탄소섬유를 생산을 하고 있으니 여기에 따라서 1달러 적용되면은 900만 불. 1000억이냐 그러면? 900만 불이면은 100억이네. 100억. 120억. 근데 9,000톤까지 확대. 그럼 계속 지으면 계속 경쟁력이 있어지겠지. T 1000급 초강도 탄소섬유 개발. 세계에서 세 번째래. 이건 예전 거. 인장강도, 탄성률, 철보다 10배 높은 강도를 지녔다. 주로 CNC 수소, 연료탱크, 태양광 단열재 이런 데 적용이 됐다. 그래서 이번에 개발된 T1000은 자, 기존 거보다 기존 안 나왔네. 철보다 14배 강한 정도를 지니며 방산의 방산 핫하지. 방산 수주 장난 아니지. LIG넥스원 작년 동기 대비 10% 매출 올랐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대박이야. 방산주가 30%가 지금 jump up이 됐어. 따라서 이것도 많이 쓰이겠지. 그 수소차로 전환하게 되면 또 이거 쓰이겠지. 아하. 증가율이 내년이 좋다, 내년. 그래서 올해 꾸준히 천천히 모아가서 내년에 터트리는 걸로. 그전에 올라주면 팔아버리는 거고. 제조업한테 영업이익이 9% 올라가. 말도 안 되는 거야. 자, 우주항공에 사용된 탄소섬유의 비중은 15%인데 이게 금액이 비싸지. 30% 이상, 금액으로 따지면은 30% 이상을 차지한다. 효성 첨단 소재의 탄소섬유 비중이 좀 높아지겠지? 단가가 세지니까. 현재 4라인 가동했다고. 4라인. 이게 5월달쯤에 가동률 100%까지 올라간다는 거지. 그럼 목구멍까지 다 찼다는 얘기야. 그러면 그 다음에 5호기가 준비되어 있겠지. 하나하나 하나씩 하다 보면 매출은 계속 28년까지 매출 우상향이다. 큰 뭐 없으면. 지금 중국의 탄소섬유 경쟁사만 하더라도 물론 경쟁할 바는 안 되지.
그래서 얘네가 시총이 고작 1조 8천억이야. 지금 현재는 줄어서 1조 7천억. 1조 7천억 맞지? 근데 현차를 3천억 들고 있어. 내년이면은 5천억. 시총이 얼마? 1조 8천억. 엄청 싸지? 엄청 싸. 실적도 좋아지고. 근데 아직 유행은 안 탔을 뿐이고. 그래서 EPS 상승률을 봐도 어마어마하다. EPS는 본인이 날라간다. 자, 24년 타겟이야. 2024년. ROE가 꾸준하게 지켜주고 있고, 부채 비율은 아주 천천히 올라간다는 얘기는 매출액도 천천히 올라가겠지. 그래서 오늘 방송 끝. 그래서 아빠 생각에는 1조 8천억 59만 41만 2천. 그래서 지금 효성첨단소재가 딱히 얼마 사람이 다 알아. 계산 다 맞췄을 거야. 자, 이래서 오늘 방송 끝.